오케이, 가봅시다. 오호! 뒤집개가 왔네요. 아무거나 먹어주도록 하죠. 피오라도 나쁘지 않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바크 동입니다. 네, 그렇다고요? 일단은 선봉대가 잘 나왔고 갑바도 있으니까 8선봉대 쪽 한번 노려봐야 되나? 일단 뭐 요 정도로 가도록 합시다. 제가 이렇게 지는 건 올라가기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죠. 여기서 뒤집개 저거 혹시 승생아!
No.
아, 안돼. BF나 먹어줄게요. 근데 뭐 천천히 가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도 정확히 못 정했거든요. <laughs> 아직까지도 뭘, 이게 선택장애가 너무 심해졌어. 4연패까지 좋은 건가? 야, 이거는 하라고 주는 것 같은데, 선봉대를. 마법사 조합만 없으면 개꿀 아니야. 이거는 갑시다. 이거는 묶고 더블로 가자.
묻고 더블로 가.
그리고 베인 넣어서 학원까지 받아줍시다. 야, 진짜 크립전 연패 끊기는 거 국룰이라니까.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이거 행운 참을 수 있나? 잠깐만요. 이거 행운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삼선봉대. 이거 하면은 사선봉대죠? 뒤집개로 만들면. 이걸로 사선봉대를 만들자. 오케이, 행운까지. 요즘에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행운으로 일부러 약하게 가고 딱 한 번만 이겨가지고 아이템이나 뭐 그런 걸 많이 먹으면 좋거든요, 솔직히. 이게 공짜 돈이 생기는 거라서 나는 살을 깎고 보상을 얻겠어. 아하, 행운 연패 들어가는 중. 행운 2연패, 행운 3연패 좋구요. 갑바 하나 먹어둡시다. 갑바 먹어서 선봉대 갑옷 각을 하나 더 보자. 이거 진짜 천천히 가도 돼요. 어차피 카타리나 이성 찍는 순간이 이기는 타이밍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가도 상관없어요.
아하!
일단은 3대 전공까지. 여기가 너무 아까운 게 원래는 신성 결투가 앞에 할라 했거든. 근데 이게 달빛덱이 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쉬워라. 행운 4연패. 야, 이러면은 애니는 바꿔야죠. 징크스로 바꿔주고요. 나 너무 약한가? <laughs> 아니, 괜찮아. 원래 약한 거야. 행운 5연패요. 고라파동 HP 29. 7렙까지는 계속 가줄게요. 7렙에서 반등을 노립시다. 와, 야, 이거는 갑바 먹기 잘했다. 오케이, 카타까지 이성 찍어주고 슬슬 행운을 깨줄 때가 됐거든요. 이거 뒤집개로 만들면은 또 되거든? 이거는 6선봉대까지 되죠.
이걸로 한 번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총검까지 만들어서 확실하게 이번에 5연패 깨주겠습니다. 수은까지. 아, 그렇지. 이게 그니까 상대적으로 뭐라 해야 되지? 레벨업 안 치고 reroll 안 한 덱들은 약하거든요. 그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레벨업 하거나 reroll 하면 강해. 거기다가 지금은 선봉대 갑옷이 공짜로 <laughs> 나와서 이거는 8선봉대 참으면 유튜버가 아니죠. 그렇지. 연패 끊어주고요. 이걸 먹는 동시에 꼴찌 유쾌한, 아, 짬통으로 도장은 넣어둘게요, 전부 다. 와, 근데 이게 야무지다. 봐봐. 도장에서 침묵의 장막이 나왔는데 거기서 왼쪽에 배치를 했는데 왼쪽에 요술사 조합이 있을 경우의 확률 몇 퍼센트야? 미친 확률 아닙니까? 이것도 질 수가 없죠. 바로카 꼴찌 유쾌한 반란 착각 온. 이거 행운 보상으로 레벨업 조금 땡겨주고요. 이거 빠르죠, 레벨업. 팔렙 가는 타이밍이 내가 그렇게까지 느리지 않거든. 그대로 케인으로만 전환하면은 야물딱질 것 같아. 와, 황혼 부럽다. 아, 이게 내가 선봉대 조합 가고 있는데 이렇게 AP 조합이 많으면 내가 괜찮나? <laughs> 카타리나 한 번만 더 돌면 이기죠. 카타리나 돌아. 아, 그렇지. 3연승. 안돼. 나는 남이 가져가는 걸 볼 수 없어. 아, 이성작도 착착 되시고 이제 슬슬 시간이 됐죠. 행운은 더 이상 쓰는 거는 좋지 않아요. 리신에다가 선봉대 갑옷까지 줘가지고 무한으로 공쓰게 만들죠. 신비술사를 넣을까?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용발을 만들면 좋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카타리나 힘으로 지금 버티고 있어야 돼. 왜냐면 카타리나가 유일한 단점이 몸이 약한 건데 선봉대 갑옷 주면 단단하긴 하거든. 카타리나 정리 갑시다잉. 카타리나가 결국에 이겨주면 돼. 그렇지. 남은 애들도 이건 이겼죠? 아니, 여기 어떻게 지금까지 피 100이었냐? 너무 약한데? 뭐지? 자, 오케이, 카시? 오케이, 카시까지 넣어주시고.
도장은 유미한테 일단 짬통으로 쓸게요. 이거는 나중에 아트나 세주아니로 옮겨주자. 오, 야, 아펠덱이다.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유일하게 아펠덱 하나는 진짜 야무지게 먹거든요. 방어력 800이면은 아씨, 이게 기본 공격이 <laughs> 89%를 적게 받아서 아펠덱 하나는 야무지게 잡을 수 있다. 아, 근데 5연승까지 했네 벌써. 그렇지, 세트도 좋고. 세트도 나쁘지 않지. 아, 진짜 왜 그래. 아니, 뒤집개가 평소에는 하나도 안 나오더니 왜 몰아서 줘? 이거 레벨업 합시다. 이거 레벨업 충분히 할만한 것 같아. 아, 근데 야, 만들만한 게 없어. 결투가로 리신 힘 조금만 키워줄까? 어차피 황혼은 이 황혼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더 만들 필요가 없어. 그리고 아펠덱은 오, 아펠덱이다. 그냥 꿀꺼. 오로지 아펠만 잡기 위해 만들었다. <laughs> 아, 이제 진짜 아이템 줘야 돼. 이거는 그나마 이온 충격기랑 구원이 맞긴 해. 근데 케인이 오질나게 안 나오네요. 케인을 구렙 가서 찾을 거긴 한데, 아, 부럽다. 저기 케인 있다. 이게 또 케인이 많이 겹치면 조금 불안하거든요. 나는 지금은 확실하게 카타리나가 국밥이긴 해. 든든한 선봉 카타리나 하실? 잠깐만요, 리신님. 오오오 아, <laughs> 잠깐. 아, 야, 그래도 마지막에 차고 갔다 리신이. 오케이, 다음 턴에 구렙. 와, 여기 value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케인이 은근히 계륵인 게 요술사를 주잖아요? 그럼 궁 두 번을 써서 좋긴 한데 데미지가 줄어들거든? 그래갖고 나는 딱히 좋은지 모르겠어. 항상 내가 약 팔려고 <laughs> 요술사 케인 만들 때마다 1등을 한 적이 없어. 야, 잠깐만. 야, 밀리는데? 야, 여기 왜 이렇게 세지? 버틸 수 있나? 아, 야, 이거 리신 아깝다. 아, 씨. 아, 괜찮아요. 기적의 반등은 언제나 옵니다. 이거는, 아, 야, 뒤집개 많이 먹어. <laughs> 야, 이거 뒤집개템 4개다. 자, 9레벨 찍어주고요. 뭔가, 야, 케인 바로 나왔어. 갈아줘. 아트록스. 아, 나머지도 좀 나오긴 해야 되거든?
아니야, 오익은 아니야. 아, 좋다. 이거 세트 이성은 나왔으니까 좀 씁시다. 아, 이게 세주아니만 찾으면은 8선봉 때인데 8선봉이 안 나오네. 자, 케인한테 다 넣어. 이거 진짜 아까보다 강하거든? 근데 문제가 왜 이렇게 <laughs> AP 덱이 많아요? <laughs> 아필만 만나면 안 되나? 아, 저쪽 케인 이성이라 조금 부담되는데. 돌아, 돌아, 돌아. 아, 야, 원콤을 못 내냐? 야, 그래도, 와, 야, 근데, 야, 리신이 풀핀데 지금? 뭐지? 도장은 아트가 제일 낫지? 아트 주자. 안돼, 안돼, 여기도 AP 덱이야. 잠깐만. 아, 근데 AP 덱도 내가 상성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케인이랑 리신이 있기 때문에 보험을 들어놨거든요. 까름의 신비까지 있다고. 와, 야, 근데 이거 구원이 진짜 신의 한 수다. 야, 구원 없었으면 졌겠다. 모르가나는 리신이 처리했으니까 걱정 말라고. 아, 가볍고요. 2연승. 한 번도 안 지면 돼. 한 번도 안 지고 우승하면 되지. 세트 팔아줍시다 그냥. 이거 세트 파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그한 말고 다르킨 해가지고 총검에다가 다르킨 해서 안 죽는 케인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은. 오, 이거 말 되는데. 어차피 유지력으로 싸우는 거잖아. 그함이 아니라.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헤카림 들어가시고 팔선봉대. 와, 야물딱지다. 팔선봉대 2개. 이렇게 신성도 나름의 평타를 많이 치는 조합이라 이제 신성 시간이 끝나면은 선봉대를 못 뚫거든요, 이론상. 저 피읍을 못 뚫지. 피읍을 못 뚫지. 아, 이거 팔선봉대 1티어 될만한데? 아, 뭐야, 신성 19만. 이걸로 말로 하자고 하자면 무려 <laughs> 2000 방어력 2000 케인이랑 <laughs> 방어력 2000 리신으로 역겹게 싸운다는 느낌. 아, 이 케인만 이성 나오면 완벽하거든요. 아, 이악 물고 안 나오는 거 보소. 여기, 아, 야, 근데 님들, <laughs> 야, 팔선봉대 하려고 하긴 했는데 여기가 너무 AP 조합인데 1등이. <laughs> 야, 이거 팔선봉대 깨야 되냐? <laughs> 컨셉과 그 약간 그 사이에서 뭘 골라야 되지? 그래도 지금 이기면은 안 바꿀게요. 이기면은, 아, 이거 케인만 이성이었으면 아닌가? 아, 뭐야, 야, 잠깐, 압도적으로 이기는 것 같은데? 나 리신만 살아있으면 되거든? 리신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도 모르겠어. 늙으니까 눈이, 잠깐만. 어?
아, 이거 AP, 이거 신비 추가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신비술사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야, 이거, 아, 이거 씨. 아, 이거 가렌 팔고 찾아줍시다. 이거 신비술사 선받잖아. 그런 거를 좀 찾아주자. 다음 턴에 무조건 사신비. 오케이, 여기는 이겨요. 아, 근데 야, 3명 다 케인 쓰고 있다. 여기 호딱 이기고 유쾌한 반란. 와, 근데 나 2등이면은 많이까지 많이 올라오긴 했어. 여기는 리신으로 가볍게 마무리 가능. 들어가시고. 어, 뭐야, 케인이 지나? 아씨, 세트가 국밥이네. 모렐로 갑니다. 제발 신비술사님, 제발요. 아, 자, 이거면은 되죠? 이거면은 사신비면은 약간 육선봉대 깨. 이거 깨도 돼, 괜찮아. 사신비면은 아모른직 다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모렐로 세주아니는 국밥이니까 주고. 아, 근데 저기는 진짜 5코밖에 거의 안 넣었네. 양아치다 진짜. 잘 싸우면 이길만해. 잘 싸우자 얘들아. 리신을, 아, 이거 리신 블루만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비비냐 이거? 아, 이거 세트, 이거 세트 무적이 빡치네. 케인 잡고요. 어, 잠깐만. 야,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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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차, 차, 차. 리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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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진짜, 차. 아, 안 돼. 아, 야, 왜 저걸 못하냐? 그래도 팔선봉대? 아니, 잠깐만. 팔선봉대가 아닌가? <clears throat> 뭐지?